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현대차 면접 긴급 점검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제 썼던 내용과 관련 없이 나오는 게 산업 이슈, 요 내용을 먼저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생산제조 쪽 엔지니어 직군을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간혹 가다가 자동차 산업이나 이슈에 대한 관심도를 체크하는 문항들이 최근 여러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에 여러 명의 컨설팅 진행했을 때에는 요 생산제조나 알앤디도 마찬가지예요. 알앤디도 마찬가지인데 이 현재 지금 자동차 산업이 현재 맞고 있는, 국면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도 물어보는 질문들이 많이 있어요. 대신 이제 기획직무보다는 빈도가 좀 낮은데 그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기획직무는 워낙 직무가 다양해서 특정 시장에 대해서 타겟해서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유럽 자동차 시장 동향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설명해달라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미국 대선 결과가 자동차 사업에 미칠 영향이 어떻게 되는가. 이게 작년 같은 경우는 대선 결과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질문들이 나왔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뭐 그 이외에도 이제는 차, 차량용 반도체, 요거는 이제 부품 구매 쪽이죠. 소프트웨어 사양들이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새로운 이제 부품들이 자동차 회사에서는 업체 선정이 되고 제품이 개발이 되죠. 그래서 그 동향에 대해서 회사를 아는 곳 있냐. 왜냐하면 부품 구매라고 하는 거는 업체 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사가 어떤 리스트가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게 그 사람들에게 제안서를 내기도 하거나 비딩하는 과정에서 풀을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물어보는 경우. 그리고 아예 이제 중장기적 관점, 거시적인 관점으로 자동차라고 하는 산업 자체가 계속 변하고 있는데 미래 비전에 어떻게 바뀔 거냐. 그리고 수소전기차하고 전기차의 장단점. 이게 시스템적으로도 다른 것을 이해를 해야지만 전기차를 상품 기획하거나 수소기차를, 전기차를 상품 기획하는 관점에서 이 기술적인 이해도를 보는 경우도 출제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획직무 같은 경우는 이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관점으로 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알 수 있도록 질문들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산제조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난이도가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산업에 대한 이슈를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지만 대답할 수 있는 문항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현대차 그냥 회사라는 관점에서 뉴스를 최근에 본 게 있냐, 하나 기억나는 거 설명하고 그때 생각했던 점에 대해서 말해달라. 완전 포괄적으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아예 그냥 시장 자체를 타겟을 해서 물어보는 경우, 요건 이제 부품 개발, 요거는 생산제조 쪽 안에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부품 구매랑 좀 비슷한 직무이기 때문에 역시 여기도 특정 시장을 타겟하는 질문들. 그리고 가장 많이 나왔던 거, 전기차 chasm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또는 회사가 이 전기차 chasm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은 지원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고 해서 회사에 대한 관심도를 물어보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자소서 특강에서도 계속 강조를 했지만 이 내용은 실제 면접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자소서에서부터 강조를 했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산업 이슈들을 물어보고 있는 게 최근 일 차 면접 직무 그리고 이 차 임원 면접에서도 비슷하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원 동기하고 직무 역량. 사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답변하기가 가장 어렵죠. 그 중에서도 하나 이번에 제가 좀 특이점을 발견한 게, 특히 자동차 회사 같은 경우는 서류 합격 비중이 높은 게 월등하게 다른 산업에 비해서 중고신입, 인턴 경험이 많은 분들이 서류 합격률이 높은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근데 이분들에게 회사에 기대하는 거는 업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조직에 대해서 빠른 적응을 할 수 있다 라고 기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소서에서 펼쳐놨었던 그 논리가 중고신입들은 다른 일반 취업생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강점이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면접 전형부터는 이제부터 이 둘의 케이스에 대한 난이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 경험이 없거나 인턴도 단기 인턴이죠. 한 삼 개월 정도? 에서 뭐 정말 길면 육 개월 정도의 인턴을 경험했었던 분들은 보통 일반 취업준비생과 비슷한 상황으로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고 나서 여기에 이제 직무에 왜 지원했는가? 그 예를 들어서 뭐 생산기 기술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원했어요. 그러면은 지원자가 생각하는 생산기술은 어떤 거냐? 그럼 왜 생산기술에 지원했냐? 그리고 그 직무를 또 타겟해서 생산기술 안에서도 왜 신차 개발 생산기술을 지원했는가? 라고 해서 왜 지원했는지 지원 동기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제이디, 어, job description 안에서 여러 가지가 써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싶냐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이건 실제로 나왔었던 질문들이고, 그만큼 채용 공고를 얼마나 면밀하게 봤냐라고 하는 것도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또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회사가 조직적으로 나눠져 있고 그게 제이디 안에서는 우리가 회사에서 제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어서 그걸 가지고 조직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목표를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내용으로 가고, 그럼 이제 지원 동기하고 직무 역량에 대한 검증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밑에부터는 여러분들이 썼었던 이력서하고 자소서에 대한 내용을 검증을 합니다. 이렇게 삼십 분이 흘러가는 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내용이죠. 하지만 중고신입은 이 회사에서 경험했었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지원 동기를 하더라도 뭐가 틀리냐면은 이게 이직 사유로 가요. 아니, 지금 회사 잘 다니고 있는데 왜 나왔어요? 또는 과거에 나왔으면 왜 나왔는지에 대한 그 합당한 근거를 제시하고 이 지원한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핏한지를 보는 질문들을 훨씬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반 취업준비생보다 이 질문, 지원 동기나 직무 역량에 대한 관련된 질문 받기 전에 이직 사유에 대한 검증이 철저하게 들어가고 나서 그에 따른 답변 상황을 보고 그에 따른 나머지 시간을 어, 지원 동기하고 직무 역량을 검증하는 순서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류를 붙었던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과거에 대한 회사에 대한 경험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 거지, 면접 전형으로 가게 되면 훨씬 난이도가 달라진다라는 게 여러분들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 중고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면접 답변에 대한 전략을 완전히 다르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직무 역량에 관련된 질문들 중에서 제가 이제 파란색으로 칠해 놓은 거, 회사에 입사했을 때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현업의 관점으로서 이런 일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고 그에 따른 자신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이디에 있는 내용을 보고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목표를 잡고 회사에서 하고 싶은 포부를 밝힐 수 있는 이 면접 전형이 모든 직군에서 똑같은 질문으로 출제가 되고, 역시나 직무 지원 동기도 한 번 더 물어보고, 기획직군은 때에 따라서는 방금 얘기했던 거를 영어로 설명해 달라고 해서 중간에 영어 면접을 끼워서 넣는 형태로 가기도 합니다. 특히 이 생산제조에서도 그런 경우가 가끔 있긴 한데 사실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획직군 쪽에서 글로벌 쪽 사업부나 이런 영어 역량이 필요한 그런 직군에 지원하신 분들은 중간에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질문 많이 나옵니다. 제이디 안에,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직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타겟한 직무에 대해서 아닌 곳으로 배치됐을 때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모든 공통 질문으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였고 작년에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상관없이 가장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이디 안에 있는 내용을 분석해서 우선순위, 일 순위를 타겟을 합니다. 하지만 이 순위, 삼 순위도 여러분들이 정하고 가서 그에 따른 답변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 질문에서 보여지고 있는 특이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이외에는 여러분들이 썼었던 자, 이력서하고 자기소개서 내용 기반으로 해서 요게 검증이 되고 나면 밑에 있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들어왔을 때 생각하게 될 그런 포인트에 대한 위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직무 역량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현업의 관점으로 매우 구체적으로 상황을 어필을 해야 된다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